브이아이피 케미컬에서 나온 카나우바 왁스입니다. 발수 코팅과 그리고 광택 효과 두 가지의 효과를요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광택력 전용 스펀지에다가 이렇게 두세 번 펌핑을 하시면 가볍게 똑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골고루 붙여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바르신 다음 일, 이 분 정도 경화를 시킨 다음에요, 브이아이피 버핑 타올로 가볍게 위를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바로 발수 코팅과 그리고 광택 효과가 나고 있다는 겁니다. 여러분들도 궁금하시면 한번 느껴보세요.